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네, 오늘은 국내 배달 서비스 일 위 업체 배달의 민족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아, 이 배달의 민족은 사실은 뭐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그런 배달앱 서비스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가정 배달이 많이 늘지 않았습니까? 많이 느는 틈을 이용해서 자기도 수수료 요율제를 변경을 했습니다. 뭐 겉으로는 뭐 내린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따져보니까 이를 이용하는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인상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부적인 뭐 요율은 제가 뭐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어, 일부 언론에 보도된 그 내용을 보면 소상공인연합회에서 보면 기존보다 수수료를 적게 내는 경우는 월 매출 백십오만 원 이하 점포에 해당하고 대부분 소상공인들은 엄청난 폭의 수수료를 내야 된다. 그 월평균 한 매출 삼천만 원 정도는 치킨집은 지금 그 매달 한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를 냈는데 이제는 백칠십만 원 넘게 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결국 음식값에 반영이 되고 이제 소비자 부담이 가동될 수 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걸 처음에는 아, 그렇게 사소한 문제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이재명 경기도 도지사까지 가세해가지고 배달의 민족은 우리 민족을 배신한 기업이다. <laughs> 배달의 민족인 배신의 기업이다. 민족이다. 아니, 우리 이 코로나 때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왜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정책을 만들었느냐? 우리 경기도에서 그러면 새로운 수수료를 받지 않는 배달앱을 하나 만들겠다. 뭐 이렇게 반발하면서 아주 그냥 배달의 민족 세무조사까지 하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군산시에서는 또 그런 앱을 또 운영을 하면서 아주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걸 계속 이제 확산이 되고 있고, 배달의 민족 측에서는 수수료율제 뭐 변경할 생각은 없다. 자기들이 이 코로나 이 타이밍에 그 요율을 변경해서 상당히 그 부담을 준 데에서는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면서도 수유, 이 변경, 체제 변경은 시스템 변경할 생각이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게 그러면 배달의 민족은 뭔가 하는 걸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배달의 민족을 보니까 아주 이게 저도 사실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배달을 피자나 치킨을 시키면 그 집에서 배달해주는 주인이 오든지 뭐 종업원이 와서 배달해주는데 이게 완전히 전문 앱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보니까 작년 십이월 십삼일 날 독일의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그 기업체에 인수가 됐어요. 배달의 민족이. 그런데 이 배달의 민족 인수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인터넷 기업 사상 매각 최고 금액이라고 합니다. 무려 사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 약 사조 칠천억 가까운 금액을 받고 이제 독일 기업에 팔은 거죠. 아, 대단합니다. 이게 사실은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독일 기업도 그렇지만은 이 배달의 민족이 엄청난 돈을 벌었구나. 근데 이게 이천십 년도 이력을 보니까 이천십 년도 생긴 업체입니다. 이천십 년도 이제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전문 업체, 배달을 전문으로 이제 생긴 조그마한 회사인데 그 십 년 동안 이렇게 컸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회사가 이제 국내 이 위 배달업체인 요기오, 배달통 이런 회사를 이미 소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배달의 민족까지 이제 소유를 하게 되니까 이제 배달앱 시장, 우리나라 배달앱 시장의 구십팔 퍼센트를 장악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사용자가 한 천백만 명이나 가까이 됐다고 하는데, 그 이제 이렇게 단일 기업이 배달 시장을 독점하게 되니까 여러 가지 우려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뭐 소상공인들, 음식점주, 점주들은 이제 이 배달앱이 수수료를 올려도 대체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고스란히 피해를 보게 된다. 뭐 이런 걱정들, 그리고 외국 자본은 우리 배달 시장을, 플랫폼을 완전히 장악함으로 해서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문제가 뭐 없을 수가 없다. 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저도 보니까 구십팔 퍼센트가 배달망을 장악을 한다 그러면 이건 안 되죠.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금 심사 중이라고 합니다. 심사 중인데, 어, 그렇지만 이게 구십팔 퍼센트를 독점적인 기-, 한 기업이 장악을 하게 되면 그에 대한 횡포나 문제점은 뻔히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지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금 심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기준이 보니까 그렇네요. 합병을 하는 두 개 회사 중에서 한쪽의 자산이나 매출이 삼천억 이상이고 나머지 기업 자산 또는 매출이 삼, 삼백억 이상이면, 삼백억 이상이면 공정위 신고 대상이 된다. 근데 이 배달의 민족을 소유했던 우아한형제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삼천억을 넘어서서 기업 결합 심사가 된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십, 오십 퍼센트 이상 넘으면 이제 이게 불허를 하는데, 그 예외 조항이 그 진입 장벽이 낮으면 또 된다고 되어 있어요. 일단 묘하게 또 빼놨습니다. 지금 뭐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김상조 지금 공정위, 공정거래위원장이 이제 정책실장이 그 초기에 공정거래위원장 했지 않습니까? 하면서 엄청나게 기업에 대한 어떤 그 제재, 독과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뭐 구십팔 퍼센트 가까이 된다 그러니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진입 장벽이 낮더라도 구십팔 퍼센트의 어떤 장벽을 어떻게 깨겠습니까? 이 허가를 해서는 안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는 행태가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이용해서 소상공인을 등쳐먹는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말이 안 된다. 물론 뭐 사월달 수수료율 절반으로 주겠다 하지만은 그건 쇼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이게 배달의 민족이 과연 우리의 민족인가? 배신의 민족이 아닌가? 이게 지금 배달의 민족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소상공인들, 음식하는 자영업자들과 그걸 배달하는 라이더의 힘으로 성장을 했다. 그리고 이게 자기들은 그냥 막 중간에서 연락하는 플랫폼이고 이 배달의 민족 가치를 형성해 온 거는 십 퍼센트대의 수수료를 내온 자영업자, 그리고 사 대 보험도 안 되고 노동자성도 인정하지 못하면서 죽으라고 고생해온 배달 라이더, 그러니까 배달하는 사람들이죠. 배달 노동자들 때문에 이렇게 컸다. 그런데 이 배달의 민족은 사십억 불, 사조 원 가까운 돈을 받고 팔아고, 그러면 이 소상공인들과 라이더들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혜택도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만큼 벌었으면 소상공인들한테 한 일 년 정도 배달 수수료 안 받겠다. 그리고 그 라이더들 어, 한 배 이상 수수료 주겠다. 뭐 이렇게 좀 혜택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건 사회에 환원은 전혀 하지 않은 채 몸집 불리기, 계속 몸집 불리기를 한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아니다. 물론 뭐 사기업이 뭐 이윤 내는 건 당연합니다만 이게 좀 심하지 않느냐. 구십팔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가진 회사가 이렇게 계속 독점 체제하에서 수익 내려고 횡포를 부린다 그러면 뭔가 규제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이런 규제도 없이 그냥 어 뭐 두고 보자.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거는 문재인 정부의 어떤 이념과도 틀린 이야기입니다. 재벌 기업에 대해서 독과점 기업에서 그렇게 규제를 하고 비판을 하던 이 문정권이 왜 이 배달의 앱의 구십팔 퍼센트 독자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십이월 달에 지금 합치겠다고 이야기되었는데 지금 넉 달이 지났지 않습니까? 왜 입을 닫고 있는 겁니까? 빨리 아 그거는 독과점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피해가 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인정 못한다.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정부에서도 이런 규제 과감하게 쉬운 케이스로 한번 불허가하는 그런 결단을 한번 내리셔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배달의 민족, 정말 배신의 민족이 되지 않도록 잘 하시고 정부에서도 감시감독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소상공인들 정말 힘들 때 좀 살아야 됩니다. 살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상입니다.